저는 안두진 작가입니다. 최근 한 십여 년 동안은 페인팅 작업을 주로 어, 하고 있습니다. 어, 처음에 이 작업의 시작은 어, 이미지의 최소 단위라고 하는 이마코크라는 거를 만들어서 어, 이것이 무엇이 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으로 작업이 시작되었는데요. 작가와 작품과의 관계에서 권력적인 관계를 제거한다라는 의미가 어, 작가의 무의식을 투영하지 않는 작업들을 하려고 지금 몇 가지 방법을 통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작가의 무의식을 투영하지 않는다라는 것의 방법으로 대표적인 방법이 작가의 반복적 행위인데요. 어, 보통 작가의 반복적 행위를 많이 떠올렸을 때 자동기술법을 떠올리죠. 이게 초현실주의 페인팅에서 말하는 그 대표적인 거거든요. 이 자동기술법적으로 그림으로 해서 작가의 무의식을 끌어내려는 방법들인데, 오히려 이제 무의식적인 자동기술법이 아니라 그림을 그리는 데 있어서 반복적 행위를 지속적으로 계속한다라는 것이죠. 어떤 전체적인 목적을 상정하지 않고 부분적인 것들을 따라가면서 물감을 계속 옮기는 행위. 그러니까 작가는 물감을 옮기는 자가 되는 거죠. 물감이 쌓여지는 것들이 자연스럽게 물성을 나타나게 되고, 그 물성들이 어떠한 형태로든지 그림의 한 요소가 되는 것들을 발견해서 그 그림의 요소들을 서로 충돌시키는 방식으로 그림을 진행시키고 있습니다.